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바이넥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닥 구간 지나서 반등 모멘텀이 굉장히 강합니다. 중간에 이제 보합 구간을 끼고 있기는 했지만 2차 슈팅 단단하게 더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가와 거래량, OVB 차트가 비슷한 모양으로 흘러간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께 장기 상승의 신호를 터트려주고 있는 거라 다름이 없는 거란 말이죠. 차트를 조금 넓게 보자면 바이넥스 지금 현재 전성기 고가 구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전 고점인 19,000원 뚫고 과연 꿈의 주가 2만원 주가를 한번 뚫어볼 수 있을지, 현재 바이넥스 남은 3월 동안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하는 매매 전략과 함께 4월 주가 시나리오 대비책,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1차 목표가까지 바이넥스 도대체 무슨 재료, 무슨 호재가 있길래 주가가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는 건지 원인과 대처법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총정리 브리핑해 드릴 거거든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졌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쌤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했을 때 29,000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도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바이넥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바이넥스의 반등 모멘텀이 특히나 기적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약바이오 테마주들, 특히 중소형 테마주 정말 실적 올리기가 힘든 게 현실입니다. 주요 상장 제약바이오 기업 50개 중에서 무려 27개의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가 되고 있어요. 특히나 중소형 제약사들의 수익성 악화가 굉장히 두드러지고 있는데 연매출 5천억 원 미만 제약사 32곳 가운데 22곳이 영업이익이 감소하거나 적자 전환 혹은 적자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반면에 대형 제약사들의 수익성은 대부분 개선되면서 대형 제약사들은 올라가고 중소제약사들은 와르르 무너지고 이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단 말이죠. 실제로 우리의 바이넥스 현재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면 보이시죠? 마이너스 구간을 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보다 1% 떨어진 매출액, 작년보다 무려 94%가 무너진 영업이익까지 바이넥스도 사실상 실적으로는 지금 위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바이넥스가 다른 중소제약사들과 차별점을 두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CDMO 반사 이익에 따른 호재를 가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즉 바이넥스는 지금 이런 적자 구간을 회복할 수 있을 만한 재료를 가지고 있어요. 다른 기업들과는 다르게 시간 외 매매에서도 급등을 하면서 외인 세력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 미국이 반도체에 이어서 바이오 분야에서도 중국의 견제에 나서면서 미국의 조치로 인해서 미국과 거래하던 중국 기업의 CDMO 위탁 개발 생산 물량이 우리나라로 넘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자, 사실 제가 최근 들어서 해운주 굉장히 자주 브리핑을 드렸죠. 요 해운주 같은 경우도 비슷한 사유로 지금 호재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사실 전 세계 대부분의 사업 부분을 미국과 중국이 손잡고 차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과 중국이 싸운다? 이러면 서로 안 쓴다 그래. 예를 들어서 미국은요, 야 중국 니네 거 우리 절대 안 쓸 거야. 아시아 국가에서 뭐 제약사, 조선사 너네밖에 없는 것 같아. 절대 니네 거 안 쓸 거다 라고 막 싸운다고 칩시다. 그러면 미국으로 수출입됐던 제약 기술의 한 80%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었다 치면 미국이 보복무역으로 인해서 지금 이 80% 중국 물량을 확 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장 이 비어있는 물량을 누가 채우겠어? 우리나라랑 일본이 채워주겠죠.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수출입 파이가 커지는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남의 불행은 우리의 행복이고요. 중국의 불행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행운이라고 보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지금부터 바이넥스 마이너스 구간을 뚫고 실적 마이너스 구간을 뚫고 지금부터는 2만 원대 싸움이거든요. 지금 17,000원 17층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물량 정리하면서 어떻게 뚫고 갈지를 여러분이 좀 기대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간에서는 아마 25,000원, 25층 전에는 웬만하면 물량 팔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목표 주가가 파죽지세로 치솟고 있는 상황이에요. 바이넥스 이렇게 껑충 뛰어준 김에 웬만하면 허리보다는 어깨, 어깨보다는 머리 꼭대기 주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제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드려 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절대 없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여러분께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한해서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선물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buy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종목일수록, 목표가가 높은 종목일수록 우리 주주님들이 더 마음고생을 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사람 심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욕심이 생기거든. 근데 욕심은 생기는데 내가 어디서 팔아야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구간일지 몰라. 내가 여기서 팔았다가 내일 더 오르면 어떡하지? 아, 내가 여기서 홀딩했다가 갑자기 내일 뚝 떨어지면 어떡하지? 오히려 추락하는 종목보다 올라가는 종목일수록 여러분이 마음고생도 심하단 말이야. 돈 욕심이 커지거든. 여러분, 욕심만큼 똑똑하게 돈 벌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 제가 여러분께 최소한 뭘 알아야 돈을 버는지 그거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냥 모르는 문제 찍듯이 운과 감에 맡겨서 언제까지 도박처럼 주식하실 거야. Buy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혼자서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하면서 쓸쓸하게 외롭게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